같이 보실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듣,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행한 대로 보응받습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중요합니다. 성경 곳곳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가 행한 대로 보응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게 악한 행동 가운데 놓인 이들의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보응, 그 가운데에 보응하셔서 그들을 심판의 자리 가운데로 그들을 징계하시고 아주 매서운 회초리를 드셔서 그들을 이와 같이 악한 자리 가운데 놓여 있는 이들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귀 기울여 들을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 외에는 없다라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각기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듣고 이기적인 행동을 하며 나밖에 모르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 실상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의 이기적인 모습 가운데 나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세요. 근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르호보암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분명히 옆에서 좋은 슬기로운 그러한 원로들이 말했던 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가 들었던 것은 젊은이들이 이야기하였던 것, 자기와 같이 자라온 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더욱더 흉폭하게 행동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 것이다. 너희를 전갈 채찍으로 징치할 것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라 육신의 생각대로 이기적인 모습 가운데서 내가 조금 내려놓고 조금 더 낮은 자리 가운데서 섬겼다면 이런 모습이 아니었겠지만 악한 이런 공포 정치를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을 때에 결국 십육 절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이 바로 르호보암을 버려버렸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주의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개인의 이기적이가 극에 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 자신 외에는 아무것도 다른 것을 보지 아니하는 이들이 있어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이렇게 이기적으로 내 개인만을 위하여 삶을 사는 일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자를 찾으시고 계세요. 근데 지금 이 르호보암은 오직 자신의 유익만을 위하여 행동하였습니다. 자신이 더욱더 자신의 왕 앞, 앞에 왕이었던 아버지 솔로몬보다 더욱더 옥죄어서 더 많은 것을 누리고자 하였던 것이 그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결국 이런 악하고 이기적인 행동이 주어진 결과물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이 행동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르호보암을 버렸다라고 나옵니다. 남유다와 이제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지게 되는 상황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악한 행동이 아니라 그들이 아예 일을 안 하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멍에를 줄여달라, 그 모든 세금을 내는 것을 조금 완화시켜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 부탁 가운데에 그는 무시하였고 더욱더 강력한 그런 정치의 카리스마를 가지고 내가 너희들을 다스리겠다라고 말하니 반발감 가운데서 이와 같이 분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얻어야 될 분명한 교훈은 이제 우리는 또한 삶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서 파송되어 삶을 살아갑니다. 거기서 내 목소리만 높이고 나만 잘하고 나만 모든 것이 정답이다라고 외칠 때의 결과물은 르호보암처럼 넘어지고 이와 같이 공동체가 분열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주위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나만, 내가 말하는 것만이 정답이고 내가 경험한 것만이 모든 것에 확실한 팩트고 정답이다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다른 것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요. 결국 그 공동체는 분열이 되고 화합이 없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파송하신 이 삶의 자리 가운데서 내가 옳다고 나만, 나만, 내 주장만 이런 것을 이렇게 펼치는 길의 끝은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고 분열되어져 화평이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여 분쟁이 가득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악한 자리 가운데 거해서는 안 됩니다. 이 이기적인 자의 모습을 계속하여 보세요. 상황 파악을 하지 못합니다. 눈치 자체가 없습니다. 분명히 네, 네, 니와 나는 이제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말하며 떠나갈 것을 말하였는데 이제 그 말을 생각지도 못하고 십팔 절 말씀과 같이 역군의 감독을 보냈습니다. 그가 이렇게 보냈을 때에 그들이 행동하였던 것은 돌로 쳐 죽입니다. 이 상황을 보고 그제서야 사태를 파악하고 급히 도망가였던 것이 르호보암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 결국 나의 악한 행동은 나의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 나의 삶, 나의 예배, 나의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내 육신의 행동대로 행한 대가는 분명히 치를 수밖에 없습니다. 르호보암이 악한 길 가운데 거하겠다라고 말하였을 때에 그에 대한 행동은 쫓기듯 도망하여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황급하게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그의 모습 가운데에 우리가 교훈의 말씀으로 얻어야 됩니다. 내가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고 주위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나만이 옳다라고 생각하여 행동할 때에 내 주위에 남아있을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삶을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좋은 모범의 답안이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다른 답안 가운데서 어떻게 더 좋은 방법을 찾을까, 이런 생각은 이 르호보암의 모습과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잊지 마세요.
우리의 정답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성경 말씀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갈지에 대한 분명한 모범 답안을 주님이 우리에게 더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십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여로보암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약속을 더하여 주시고요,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약속을 성취시켜 나아갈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거나 이기적으로 내 독단적인 행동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은 르호보암처럼 주님 앞에 우리가 귀 쓰임받는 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세상의 기준, 세상의 법칙으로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 행한 대로 갚으시는 주님의 그 말씀이 있는 것처럼 오직 주님의 뜻대로 죽도록 충성하여서 생명의 면류관을 소유하시고 영원한 나라의 충만한 은혜를 차곡차곡 쌓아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아무리 아무리 우리를 유혹하는 사단의 계교가 놓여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약속하여 주시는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고 오직 주님 편에 서서 주님과 동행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